자, 어, 너무 예쁘죠?
패키징 너무 예쁘지 않나요? 사실 이 보솜이에는요, 어, 제가 가장 좋아했던 건 사실 베이비 케어예요.
음, 음, 음. 네.
왜냐면 월트 디즈니, 어, 디즈니, 미키, 뭐 도날드 덕 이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는데 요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디즈니 미키. 그렇죠. 음.
특히 대형, 특대형, 점보형 쓰는 친구들은요, 사이즈가 좀 낙낙해지고요, 이제 활동성이 많아져가지고
네. 음, 음, 음. 음. 어때요, 선배님?
소파를 뛰고 점프를 하고 계속해서 왜 그러는 걸까?
음.
놀이터에서도 그냥 누워있고 막, 막 그래요.
영웅이네요. <laughs> 집안의 영웅.
그렇죠.
지구를 지키는 중이잖아요.
그렇죠. 네.
아.
그래야 빨리 자니까요.
아, 그렇죠.
네. 그 친구들을 위해서 나온 게 바로 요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음.
밴드 자체가 급이 다릅니다.
야, 이게 차원이 다릅니다.
음.
이 elastic 허리밴드라고 해가지고 elastic한데 거기다 판타스틱까지.
아하. 오!
야,
굉장히 잘 늘어나요.
신축성과 수축성의 가치가 갖고 있다고요?
그렇죠, 그렇죠.
와우.
그러니까 이게 늘어나는 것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음. 그렇죠.
사실 다른 기저귀랑 비교를 해보시면 늘어나는 것들은 그냥 끝까지 계속 늘어나요.
음.
그런데 우리 엄마들 알겠지만 이 고무줄, 고무줄이 늘어나 버리면 수명이 다한 겁니다.
음.
그러면 그 기저귀가 축축축축 쳐져서 벗겨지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음, 그렇구나.
왜냐면 여기는 이제 쉬야를 해서 무거워졌으니까.
늘어지니까.
그래가지고는 막 이제 그 스모 선수 핏이라고, 스모 핏이라고들 많이들 하잖아요.
아. 음. 어, 스모. 아, 그렇구나.
그게 사실 축 처져서 그런 거예요.
음.
그런데 우리는요, 늘어났다가 줄어들어요.
음. 다시.
쭉 늘어났다가 그 모양 그대로 다시.
옳지. 그렇지!
야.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고무줄로 따지면 천년 만년 사용할 수 있는 고무줄이랑 똑같다 라고 설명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게 보통 입힐 때 많이 찢어진다고 또 육아 선배님들이 하시던데.
보솜이 안 써봤어? 누구야?
아, 그러니까.
누가 그런 말하는 거야?
근데 보솜이는 입힐 때 찢어질 일이 없고 일단 감탄스러운 착용감까지 느껴보실 수가 있다.
어. 아, 없어. 어? 그러니까 복원이 잘 된다라고 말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음. 음.
저는 가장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우리 아이들이 팬티 입잖아요.
네. 음.
팬티 요렇게 입었어요.
음.
근데 요게 까슬까슬해. 특히 이 밴드 부분이 까슬까슬하다 보면 아이들이 자꾸만 여기에 불긋 울긋 울긋불긋 하면서 상처 아닌 상처 같은 느낌으로 해서 아이들 기저귀를 거부하기 시작합니다.
아. 음. 어. 뭔가 상처. 음. 아.
하지만 우리 보솜이는 여기가 굉장히 보드라워요.
하지만 음. 네.
그런데 요 밴드 부분뿐만이 아니라 요 안쪽을 바라보시면 뭐야 이거?
야, 이게 쓰리디.
아는구나.
쓰리디 에어 커버.
공부 많이 했다 예린 아빠.
엠보싱 커버예요.
그렇죠.
엠보싱 커버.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음. 음.
우리도 왜 냅킨 같은 거 이렇게 딱 다, 아니면 뭐 박수를 쳤어.
음.
손바닥이 딱 닿으면 꿉꿉해.
음.
쉬야를 했는데 이 면적 전체 다가 붙어버렸어.
그렇죠. 음, 음.
그런데 내가 쉬야를 했는데 반만 닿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내가 꿉꿉한 정도가 반으로 쏙 줄어들겠죠.
음. 아, 그러면 닿는 면적이 줄다 보니까 꿉꿉한 것도 덜하다.
응? 당연하지.
오.
바로 요것이 보솜이의 기술이야. 그리고 우리 어머님들이 진짜 원하시는 기능들을 쏙쏙 넣은 게 바로 보솜이인 거고요.
그렇습니다. 네. 음. 네.
우리 활동적인 아이들이 막 움직이 봐봐!
팔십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볼게요. 네, 팔십 밀리미터.
저는 여기가 굉장히 좋았어요. 바로 여기에 이렇게 안심가드, 그러니까 새어나오기 직전에 옆으로 허벅지 쪽으로 다리 사이로 새어나오기 직전에 이렇게 한 번 더 가둬주는 곳이 바로 요 공간인 거고요.
음. 안심가드. 그렇죠. 이중으로. 이 double up 다리 밴드예요, 이게.
아이들이 계속해서 움직이다 보면 여기에 있던 면들도 튕겨서 다시 이쪽으로 다시 넘어온다.
와. 음. 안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설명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이제 점점 색깔 연해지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네.
일단 뭐 흡수, 안심 흡수 통로가 있기 때문에 걱정이 없습니다.
음흠. 네, 마사키 사랑님께서 저희 아기도 허벅지 튼튼이라서 대형이 좀 작게 느껴져가지고 특대형을 주문하니까 밑으로 넘쳐지는데 편하게 사용할 방법이 없을까요?
네. 네. 음.
라고 해주셨는데 우리 마사키 사랑님께서는요, 그 밴드형 혹시 한번 조금 호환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음.
저는 무조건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편해야 되기 때문에 어, 무조건적으로만 팬티형만 고집하진 않았었고 대형 특대형 쓸 때도 사실은 그 밴드형을 좀 섞어서 썼었고 어, 사실은 맘충이라는 얘기를 하시지만 저도 그 카페에서 급하게 갈아야 될 때라든지 오히려 아이들이 잡고 서니까 팬티형으로 입히기보다는 살짝만 앞쪽만 가리고 나서 밴드형으로 갈아주는 게 편하기도 했었거든요.
음. 네. 음. 음. 음.
어, 요거는 근데 개인적으로 좀 너무 많이 달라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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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같은 엄마들도 있는 반면에 저희 우리 둘째 엄마, 저, 저 우리 피디님은 오히려 그게 싫었대요.
오. 음. 음.
그냥 편하게 입고 벗기는 게 좋았다라고 해주셔서 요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밴드형도 한번 도전해보시라고 추천 도와드리고요.
네. 음.
뒤집고 활동적인 남아 친구들을 특히나 팬티형으로 입혀야 된다고 꿀팁을 주셨는데 아직은 아직 안 나왔어.
음.
어, 그때는 괜찮은 여자아이여서 지금은
음. 아니, 남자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 우리 피디님도 그렇지만은 일 초도, 일 초도 가만히 안 있나요, 진짜로?
피디님 기다려, 칭찬만. 어. 네. 아.
일 초도?
네.
그러면 그 아이는 계속 액션픽만.
잘 때도 움직여요.
잘 때도 움직이고 제 울 때도.
아.
그럼요.
아, 그럼 밥 먹을 때도. 그럼요. 아, 그럼요.
아, 그, 근데 지금 저희 아이는 아직 활동을 못 하는데 칠십 일이라서 그 용쓰기는 하, 하거든요.
아하. 아, 용쓰기 하죠.
용쓰기를 엄청 하는데 용쓰기가 많아질수록 아무래도 조금 이제 셀 확률이 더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다면 뒤집기를 하면 더 그게 심해지겠죠?
뒤집기 하면 끝나는 거예요.
아직 안 뒤집어가지고.
어, 이제, 이제 시작이야. 힘내라 힘.
아, 자, 이제 팬티형 쓸 때가 이제 슬슬 오겠네요.
화이팅 화이팅. 아, <laughs> 슬슬 오죠.
예.
자, 지금 마사키 사랑님께서 저희 아기도 허벅지 튼튼이라서 대형이 좀 작게 느껴지는데 요거 지금 저희가 댓글 도와드렸고, 이슈마님은요 대형 킨대형 고민이시래요.
음. 음. 네. 음.
십오 킬로그램인데 허리가 얇은 편이라고 하셨는데 이슈맘 요거 제가 드렸던 그 밴드형 한번 써보시라고 저는 추천 도와드리고 싶고요.
음. 아, 이슈맘님.
팬티형으로 만약에 하신다고 한다면 저는 그래도 침대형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아무리 허리가 얇아도 우리 아이 와, 키가 커서 허리가 얇구나.
음.
자랑이었네 이슈맘.
이슈맘님 원하시는 거 여기 다 이슈.
부럽다.